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백사십이 번째 선정한 단어는 바로 질투라는 단어입니다. 질투라는 단어는 우리 자주 쓰고 있죠. 옆에 보시면 네, 여성의 모습도 제가 일부러 이미지를 삽입을 해놨는데, 사실은 이 질투라는 표현에 여성, 그죠? 계집 여자, 여서, 여자 여자가 둘 다 들어갑니다. 어, 일단 보시죠. 질투입니다. 여자 여자가 분명히 보이죠. 예전에 그 봉건시대, 그죠? 고대 사회에서는 여성에 대한 인식이 아주 지금만큼 이렇게 평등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있죠. 그래서 사실은 여자 여자가 들어간 단어 중에는 지금으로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여성에 대한 어떤 편견이라든가 잘못된 인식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역사를 거치면서 나아지긴 했지만 예전엔 그런 생각을 많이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남성 중심적 이런 사고가 어, 사실은 예전에는 좀 팽배해 있었던 것이 예, 사실이죠. 이 부분은 감안하고 예, 설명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설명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질투라는 단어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부 사이나 사랑하는 이성 사이에서 뭔가 남녀 관계를 많이 뜻하죠. 상대되는 이성이 다른 이성을 좋아할 경우에 지나치게 시기함, 질투, 그것들을 여자가 주로 했다, 남자는 이에 주로 해당하지 않는다 라는 일종의 잘못된 편견이 예전에 있었죠. 두 번째, 다른 사람이 잘 되거나 좋은 처지에 있는 것 따위를 공연히 미워하고 깎아내리려 한다 라는 것도 질투라고 얘기하죠. 가톨릭 용어로 칠죄종, 그렇죠? 일곱 가지 죄 중에 하나고 우월한 사람을 시기하는 일을 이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비슷한 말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투기, 그 무슨 땅 투기할 때 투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싫어하고 꺼려하는 거. 모질, 이게 강샘할 모자인데 어, 급수 외의 한자로 알고 있습니다. 특급이나 급수 외였을 거예요. 모질, 샘, 시세움, <laughs> 네, 이건 우리 순수 우리말이겠죠. 등이 있습니다. 사실 질투라는 한자 말고도 여성을 어, 좀 비하하는 의도로 만든 한자들이 꽤 있죠. 예를 들어서 싫어할 혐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싫어할 혐자도 여자 여자가 들어있죠. 여자 여자가 이 별을 꽉 두 손으로 쥐, 네, 쥐고 있는, 독점하는 듯한 것이 여자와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또 찾아보면 이 여자 여 두 자, 두 글자를 합치면 시끄러울 난자입니다. 여성에 대한 편견이 잘 드러나 있죠. 그 다음, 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여자 여자를 세 개를 합치면 가늠할 간자입니다. 이 가늠할 간자의 그 비슷한 네, 동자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글자가 간사하다, 가늠할 간자인데 여기에도 여자 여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이런 것만 보더라도 예전에 여성에 대한 인식이 지금에 비해서 매우 부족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질투의 질투. 네, 일단은 예전에 신문 기사에서 질투라는 한자가 어떻게 쓰여 있는지 한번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네, 어, 천구백이십일 년이네요. 네, 이월에 조선일보에서 나온 기사 중에 일부인데요. 제목 보니까 질투의 폐해죠. 폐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것들도 이제 그죠? 국한 호용으로, 혼용으로 되어 있는데 음, 인쇄 상태가 고르지 못해서 예, 모두 다 살펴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질투라는 표현이 그대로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번엔 천구백삼십구 년입니다. 조선일보네요. 학생 섹션 이렇게 됐는데 아마 섹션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죠? 일제강점기 시대네요. 이때도. 그래서 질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상 뭐 이렇게 되어 있나요? 질투. 네. 그래서 네. 한자와 한글이 섞여 있는 모양입니다. 역시 질투 보이고요. 다음 천구백칠십이 년 매일경제에서 예, 발췌한 것입니다. 남편, 네, 남편 할 때 편자가 편할 편자가 있는 게 재미있죠. 뭐죠? 이쪽 편 저쪽 편 할 때 편자입니다. 남편 가두고 문매질, 질투의 아내 철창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즘에도 자주 쓰는 단어들이 한자로 몇 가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보니까 우리나라 이야기는 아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질투라는 표현이 한자 그대로 나와 있음을 알 수 있고요. 다음에 보시면 미워할 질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워할 질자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여자 여자부터 하나, 둘, 셋 왼쪽에 붙어 있죠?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네, 여자 여자가 있는 것도 예, 어, 좀 눈에 거슬리긴 하는데 옆에 보면 네, 미워 병 질자가 있는데 이게 미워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주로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네, 그런 봉건적인 봉건주의적인 그런 네, 개념이 녹아 있는 것이죠. 미워할 질자 일 급에 해당하고요. 중국어로는 지 이렇게 돼 있고 한중일 삼국이 같은 한자를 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병질자, 병질어미죠. 거기다가 화살 치자 넣으면 이게 병질이죠. 빠를 질자도 되는데, 그래서 여자가 뭔가 미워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미워할 질자가 됩니다. 자, 질자가 들어간 한자는 꽤 있는데 대부분은 질이 들어가는 글자는 의외로 좀 적은 편입니다. 볼까요? 우리가 보통 쓰는 건 적은데 질시 이런 표현이 좀 어려운 말로 있죠. 질시, 질투하여 바라보다 됐죠? 네, 그 다음 글자부터는 조금 네, 생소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질모, 그렇죠? 아까 시샘하다는 뜻이었죠? 질한, 시샘하여 한스럽게 생각하다. 증질, 미워할 증자죠. 증오할 때. 네, 미워하고 미워하다. 혐질, 혐오하고 미워하다. 구질, 이거 원수 구자죠. 예, 원수처럼 미워하다. 모질, 예, 뭐 질모나 모질 비슷하겠죠. 그 다음에 질축배척, 예, 질투해서 예, 쫓아내고 예, 밀어내다, 질축배척 이런 단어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질투를 제외하고는 질시 정도만 우리가 보통 어, 평소에 혹은 네, 문어체로 들을 수 있는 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미워할 질자의 단어 살펴보았고요. 이제 투를 봐야겠죠. 투는 샘낼 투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네, 돌석자를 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쓰는데 이거와 동자가 옆에 집 호자가 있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호자는 특히 문을 뜻하는데 이 문 중에서도 한쪽만 있는 이런, 그죠? 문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돌석자 같은 경우는 이 석이 사실은 이 투라는 발음이로 작용했고 여자 여자는 어, 뜻으로 작용해서 형성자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질투의 투자를 옆에를 네, 이 문호, 집호자로 보게 되면 이 호자는 편협하다. 문이 한쪽만 있기 때문에 편협하다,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 <laughs> 라는 뜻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체자에서는 이렇게만 쓴다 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됐던 네, 여자 여자가 들어가서 부정적인 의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샘낼 투자입니다. 일 급에 해당이 되고 네, 발음은 뚜가 됩니다. 같은 글자니까 이렇게 써도 같은 글자가 됩니다. 음, 다만 이 돌석자가 제가 발음의 요소를 담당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돌석자가 투가 되느냐? 어, 예를 들어서 이 탕건할 때 이 호탕할 탕자 있거든요. 탕자 보시면 밑에 이게 발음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돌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 티나 티귿, 티읕 발음이 예, 도 가지고 있다. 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샘낼 투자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가끔 쓰이는데 어떻게 쓰이냐면 우스갯소리로 저 여자 여자의 돌석자, 그래서女士라고 하면 이게 질투하다는 뜻이 된다 예, 라는 우스갯소리가 있기는 합니다만 일단 중국에서는 이것보다는 이 글자를 질투할 투자로 써서 뚜라고 읽는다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미워할 질이나 샘낼 투자나 둘 다 여자 여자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 거죠. 샘낼 투자가 들어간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예, 투기입니다. 투기. 꺼릴 기자죠. 예, 꺼릴 기자이기 때문에 샘내고 꺼리다, 투기. 그렇죠? 라는 건 질투랑 비슷한 뜻입니다. 그 다음에 투시. 예, 샘내서 바라보다. 그렇죠? 예, 이런 게 되고요. 이거 같은 게 좀 네, 그렇게 되겠네요. 네, 이 한자의 독음은 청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시기할 시자죠. 시기할 시자입니다. 그래서 보통 시기 밑에 나와 있죠. 이렇게 와서 시기하다, 질투하다, 시기와 질투인데, 그렇죠? 거기다가 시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시투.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질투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하다를 합쳐서 시투라고 이렇게 합니다. 시기는 이렇게 아까 쓰고요. 그 다음에 투기하다 할 때 투기. 그렇죠? 이 투기와 이 투기는 발음이 똑같지만, 네, 이건 투기는 뭐랄까요? 그 기회를 던진다고 하니까 어떤 것에 좀 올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투자하는 것을 투기라고 얘기합니다. 그 기회에 투자하는 건데 우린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좀 부정적인 어떤 단어로 주로 사용하고 있죠. 그 다음 보실까요? 이게 샘낼 투자죠. 투현, 질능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현명함을 샘내고, 그렇죠? 그 능력을 질투하다. 비슷한 얘기네요. 샘내고 질투하고. 특히 질투라는 말은 남녀 관계에서 주로 쓰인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질투라는 표현을 살펴보았더니 한중일 삼국이 똑같이 쓰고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과 우리는 한자도 똑같죠. 질투, 시도 이렇게 되고요. 어, 중국만 네, 투, 투자가 좀 다른 글자로 쓰여져 있습니다만 같은 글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두라고 하고요. 예, 지두 이렇게 시기할 때 그 꺼릴 기자를 쓰기도 합니다. 지두 네, 이렇게 되고 성조는 다르지만요. 재미있는 부분을 몇 개 찾았는데 일단은 일본어 먼저 보겠습니다. 일본어 보시면 야끼모찌라고 돼 있어요. 야끼모찌라는 거는 말 그대로 구운 떡을 말합니다. 음식과 질투를 비교한 것은 상당히 재미있는 표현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동음이의어 아니면 언어유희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 이 야크라는 동사가 굽다, 우리 그렇죠? 예. 구이 이런 것도 되지만 이 질투하다의 야크랑도 발음이 똑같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야끼모치 하면 야크키모치, 그렇죠? 질투하는 마음에서 아마 어, 말장난 언어유희로 아마 예, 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만 어쨌든 일본에서는 시또라고 하면 좀 문어체적인 단어이고 야끼모치 하면 보통 회화에서 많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주로 남녀 관계에, 사, 관계에 사용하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부분 찾은 게 예, 眼红이라는 부분이에요. 眼红. 네, 이거는 눈이 벌게진 거죠. 이거는 뭐, 뭐 성공이나 돈에 눈이 먼 경우도 있지만 眼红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질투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남의 어, 어떤 성공을 배합한다는 건 이건 眼红이라고 하는데 눈이 빨개진 거죠. 근데 이따가 보시면 영어에도 이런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Green-eyed, 그렇죠? 초록색이 된 눈. 예, 초록색의 눈. 어, 동양이나 아니면 중국에서는 빨갛게 벌게진 눈이라고 하는데 질투라는 뜻으로 예, 영미권에서는 예, 초록색으로 된 눈, 이 질투라는 표현이 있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네, 어, 이거는 영어부터 설명드릴게요. Jealous 혹은 jealousy라고 하면 질투가 되고요. Envy 혹은 envious, 이건 형용사죠. Green-eyed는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보통 jealous나 jealousy를 질투하는 혹은 질투하, 질투라는 명사로 쓰고 있고요. envy는 이제 부러워하는 거니까 또 비슷한 뜻이 되겠죠. 자, 이제 설명드릴 거는 조금 다른 문제인데 중국에서, 그러니까 일본에서 야끼모찌가 어, 회화체에서 질투하다라는 뜻이라면 중국에서 회화체에서는 지두라는 표현보다는 네, 吃醋라는 표현을 씁니다. 吃醋라는 거는 식초를 먹다 혹은 마시다 예, 라는 뜻인데요. 이게 남녀 간에 질투하는 모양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보통 여성들이 질투를 많이 한다고 중국에서도 전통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먹을 흘이라고도 돼 있지만 이 먹을 마실 먹, 먹을 끽자와도 이체자, 그러니까 글자체가 다른 글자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끽초라는 말이 국어사전에 등장합니다. 그렇죠? 흘초는 없고요. 끽초라는 말이 사, 어, 등장하는데 이 끽초를 찾아보다가 이 어, 식초를 마시다의 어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보실까요? 끽초에 대한 우리나라 국어사전의 설명은 오히려 들으면 더 아리송해지는 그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볼까요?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겁니다. 매일 식초, 초와 우유를 각각 한 통씩 먹어야 한다는 사자를 아내에 비유하여 아내의 질투를 이루는 말이라고 돼, 있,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 사전적인 정의를 본 네, 몇몇 네, 사람들이 국립국어원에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저도 처음 봤을 땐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적어도 출처라도 알려주면 좀 찾아보겠다라고 했는데 국립국어원의 답변이 꽤나 의외였습니다. 왜냐하면 출처를 분명, 분불, 출처가 불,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어, 설명드릴 수 없겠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러면 왜 출처도 모르는 이런 알쏭달쏭한 언어를 예, 설명을 국어사전에 그것도 두 곳에나 예, 넣었는가, 이런 문제가 생기죠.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네, 그래서 중국의 그 바이두, 예, 바이두라는 네, 검색 엔진을 살펴보니까 吃醋, 식초를 마시다의 어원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출처는 없고요. 그냥 민간에서 내려오는 어떤 전설, 민담, 아니면 이야기거리, 뭐 가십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당나라 음, 죄송합니다. 당나라 때 태종 이세민이, 그쵸? 이제 첩을 하사를 하는 겁니다. 누구한테 하냐면 방현령이라는 재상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인지 아니면 뭐 농락하기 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방현, 방현령에게, 그쵸? 너에게 어, 첩을 하사하겠다. 어, 그쵸? 본처 말고 첩을 예전에 받아들이는 거는 경제적 능력이 있는 남성들의 어떤 보편적인 현상이었죠. 어, 지금은 당연히 일부 일처제가 기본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만 어쨌든 예전 이야기니까요. 그 방현령이라는 재상에게 첩을 내리겠다고 했는데 방현령이 말을 했는지 아니면 방현령의 처가 그 사실을 알게 되었는지 상당히 어, 반대를 했다 이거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무엄하게도 이세민, 당태종 이세민 앞에 가서 어, 나는 어, 내 남편이 철을, 첩을 받아들이는 것은 반대한다 라고 하니까 이세민이 어떻게 했냐면, 그러면 첩을 받아들이거나 그게 싫다면 여기 있는 이 어, 독주를 마셔라. 그리고 죽음을 택해라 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이제 이세민, 당태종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죽기는 좀 두려워하니까 누구나 어, 첩을 받아들이고 어쩔 수 없이 어, 나의 명령을 따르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어, 이 사람이 꽤나 강골이 있는 네, 어, 여성이었나 봐요. 그래서 차라리 나는 죽음을 택하겠다라고 해서 이 당태종이 예, 내민 이 독주를 한 번에 다 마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문헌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고증을 할 수는 없어요. 그냥 재미있는 얘기거리라고 볼, 볼 수 있겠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죽음을 각오하고 마셨지만 그 안에 들어있던 것은 당태종이 어떻게 보면 진짜 독주를 넣은 게 아시, 아니라 독약을 넣은 게 아니라 아주 진한 그렇죠? 식초가 들어있었더라. 그래서 어, 이 아내는 목숨을 건졌다. 실제로 뭐 첩을 내리지 않았겠죠. 여기까지 했으니까 뭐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오는데, 그래서 여성들이 남녀 관계에 있어서, 특히 남녀 관계에 있어서 질투하는 그런 모습을 어, 식초를 마시다, 예, 라는 것과 결부시켜 계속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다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한두 가지 설명이 아니었기 때문에 민간의 어떤 이야기로서는 꽤나 신빙성이 있는, 출처는 없지만 네, 설명이 아닐까 싶어서 이런 우리나라의 국어사전의 설명보다는 훨씬 현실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설명이 매우 길어졌죠. 네, 오늘은 한자어는 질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자 여자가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병 질자가 들어가는 게 질자. 투자는 네, 여자 여자에 돌석자를 쓴다. 그렇죠? 중국에서는 여기다가 문호자를 쓴다. 이 정도 질투, 여성을 좀 비하한 예전에 개념이, 사고방식이 녹아 들어가 있다. 이 정도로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자어 백사십이 번째, 오늘 설명이 좀 길었는데요. 질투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한 설명에 대해서는 간략본에서 삼 분 안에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여기까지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